오늘은 이제 그 합충형을 공부할 건데, 합충형을 공부하면서 많이 절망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죠. 근데 이제 그 소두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합충형을 명리 공부하면서 이제 외우려고만 하니까 합충형이 되게 어려워지는 거예요. 합충형을 좀 이해를 바탕으로 합충형을 공부를 하면 합충형도 되게 쉽게 합충형을 받아들일 수 있다. 합충형을, 그러니까 명리는 외우는 학문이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느끼시고요. 합충형을 어디다 쓰는 건지, 이게 어떤 작용을 하는 건지, 그리고 왜 합충형에서 이런 작용들이 일어나는지를 이해하려고 하면 쉽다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오늘 합충형을 2시간에 걸쳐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자, 합충형 하기 전에 우리가 이야기하는 간섭이야. 아, 불이 안 켜졌네. 간섭. 서로 간섭하는 거. 간섭을 한다라는 말은 좀 현대 용어로 이야기하면 또 영향을 준다. 영향을 끼친다. 그죠? 영향을 끼친다. 간섭. 서로 간섭을 하면 서로 영향을 끼친다 하는 거죠. 자, 합하면, 충하면, 형하면, 오늘 이걸 배울 거죠. 합충형을 배울 거고, 파해는 저희는 공부하지 않습니다. 파해는 적용을 해본 결과 그렇게 많은 어떤 그 유의미한 어떤 간섭으로 보기에는 부족하다. 그래서 저희 월인천강 신사주학에서는 파해를 취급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무시하는 게 아닙니다. 저희 월인천강 신사주학에서 다른 걸 보기에도 부족하다. 그래서 파해는 일단은 뒷전으로 두고 합충형을 제대로 공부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자, 이 합충형이 뭐냐라고 하는데, 합충형은 뭐다? 간섭의 일환이다. 간섭. 서로 뭐가 간섭하냐? 바로 글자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야기하는 명리의 언어라고 하는 천간과 지지. 명리언어라고 하는 천간과 지지의 글자들이 어떻게 한다? 서로 간섭한다. 어떻게 간섭하냐? 합하기도 하고 충하기도 하고 형하기도 한다. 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배우고자 하는 게 합충형입니다. 이 합충형은 자, 간섭이라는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이 선행 먼저 얘기할 것, 첫째, 우리가 알고 있는 간섭은 예전에 뭘 배웠냐면 오행의 간섭. 오행의 간섭은 뭐예요? 오행의 상생과 상극이 있죠. 오행의 상생과 상극도 하나의 글자가 만나서 서로 간섭하는 거나 똑같죠. 근데 이건 이번에 글자는 간지. 이게 지금 간지잖아요, 간지. 간지가 아니고 뭐의 간섭이라고? 오행끼리 간섭이야. 이건 오행끼리 어떤 것은 도와주고 어떤 것은 극한다라는. 오행의 상생상극은 오행에서만 써야지. 이걸 사주팔자로 가져오면 안 돼요. 오행의 간섭은 오행, 주로 이것은 건강에서 주로 쓰죠. 건강. 건강, 뭐 사주에 목기운이 너무 강하면, 목기운을 너무 강하게 섭취하면 목극 토 해가지고 토가 담당하는 위장, 비장이 약화되고 뭐 이런 거. 그런 식으로 오행에, 그리고 또 목기운에 해당되는 신맛을 많이 먹어주면 목에 해당되는 간이 좋아지면서 또 목생화, 화가 담당하는 게 심장과 소장이니까 심장 기능도 강화시켜주는 그런 영향을 끼친다. 그런 건강이라든가. 여하튼 오행의 상생상극은 오행에서만 간섭으로 우리가 보자 라는 거고. 또 배운 게 육친의 법칙을 배웠죠. 육친의 상생과 상극도, 육친의 상생상극은 주로 대운에서 운의 반대편을 해석할 때, 대운이라든가 예를 들면 대운에서 편인 운이 오면 편인이 뭘 극하냐면 식신을 극해. 식신을. 그러니까 밥그릇을 엎는다라고 해서 건강에 우려된다 뭐 이런 걸 한다든지, 이런 일반적인 육친의 상생상극도 무슨 말이냐, 사주팔자에 두 개 끌고 오면 된다 안 된다? 사주팔자에 끌고 오지 말자.
끌고 오지 말자. 물론 오행의 상생상극이나 육친의 상생상극이 일정한 부분 사주팔자 내에 간섭으로 쓰기도 합니다만은, 우리가 기초 단계에서는 오행의 법칙은, 육친의 법칙은 운명의 그 직접적인 사주팔자 안으로 끌고 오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시라고. 이게 첫 번째 우리가 주의해야 할 부분 하나입니다. 두 번째 주의, 이게 첫 번째 우리가 간섭에 있어서, 자, 첫 번째, 자, 그러니까 좀 더 다시 한번 우리가 접근해 보면, 운명이라고 하는 부분은, 운명은 내가 타고 태어난 명과 운이 있는데, 그죠? 이 모든 부분은 다 뭘로 쓰여 있어요? 간지로 쓰여요, 간지. 간지로 쓰여 있다고, 간지. 그죠? 명도 사주팔자, 천간과 지지의 글자로 구성되어 있고, 운도 사주, 간지로 오죠. 간지로. 자, 예를 들면 명은 연, 이렇게 연, 월, 일, 시. 운은 대운과 세운이 있는데, 이 또한 올해 간지로 천간의 글자와 지지의 글자, 세운도 천간의 글자와 지지의 글자, 이렇게 온다라는 거죠. 그죠? 전부 다 뭘로 쓰여있다? 천간과 지지의 글자로 쓰여있단 말이에요. 천간, 지지. 근데 이 천간과 지지의 글자로 구성되어 있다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진다? 간섭이라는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자유롭지 못하단 말이야. 그래서 이 간섭을 얘기하고자 하는 거죠. 근데 이 앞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이 운명의 이 판에 첫째, 오행과 육친의 법칙은 가져오지 말자라고 했죠. 가져오지 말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또 중요한 부분이 있죠. 두 번째는 뭐야? 천간은 천간끼리 간섭한다. 천간끼리만 간섭해. 천간끼리. 근데 천간은 어떻다? 양이죠, 양. 생각이잖아, 생각. 그러니까 거리가 관계 있어, 없어? 거리에 관계가 없다. 그러니까 거리에 제약이 없다.
무슨 말이냐? 시간에 있는 글자와 월간에 있는 글자가 떨어져 있어도 이 두 개는 서로 어떤다? 간섭을 한다. 그 다음에 천간끼리 간섭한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지지도 지지끼리 간섭한다. 지지끼리 간섭한다. 지지는 음이기 때문에 음이니까 뭐다? 전부 다 움직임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박혀있는 글자야. 그래서 거리에 제약이 있어. 이거 다른 말로 뭐야? 바로 이웃하는 거. 이웃끼리만 간섭한단 말이야. 바로 옆에 붙어있는 것끼리만 간섭한다. 네 번째, 천간과 지지는 뭘로 봤어요? 우리가 12운성으로 본다고 했죠. 우리가 5주차 때 이야기했어요. 지장간과 12운성을 배울 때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오늘 이야기하고자 하는 부분은 이거다. 천간끼리 간섭, 지지끼리 간섭. 간섭은 뭐라고요? 서로 영향을 끼친다 이 말이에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네. 자, 이런 운명의 이 구조는 이 글자들이 뭘로 쓰여 있다고요? 간지라는 명리의 언어로 쓰여 있어요. 근데 이 언어 쓰여 있는데 이 안에는 천간끼리 서로 글자끼리 간섭을 하죠. 또 지지는 지지끼리 서로 간섭을 해. 단 천간은 거리에 관계없이 간섭하고 지지는 거리에 제약이 있어. 제약. 바로 이웃하는 것만 간섭이야. 이걸 잊지 말자. 그러니까 이 합충형을 공부를 하면 우리가 초보인 상태에서는 다 어떻게 하냐면 외우려고 해. 외우려고 하니까 어디다 쓰는지도 모르고 왜 이걸 외워야 되는지도 모른단 말이야. 그러니까 말짱 도루묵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천간의 합충형은 뭐다? 서로 간섭을 하는 거야. 뭔 간섭? 운명의 구조 안에서 언어끼리, 천간끼리 간섭하는 거, 지지끼리 간섭하는 거, 이걸 얘기하고자 하는 원리가 합충형이다. 이걸 머릿속에 박아놓고 우리가 합충형들이 과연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하나하나 공부해 가는 게 올바른 방법입니다. 그냥 합충형을 외우려고 하면 헤맨다 라는 거죠. 아시겠죠?
네.
자, 그러면 이 합충형의 이제 얘기에서 본격적으로 천간부터 하나씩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